마나님 보이스피싱 당하고 검찰청 다녀온 썰 삼 부. 그 일이 있고 나서 몇 달이 지나서 전화가 또 왔어요.
서울지방검찰청입니다. 반환 청구 관련으로 연락드렸습니다. 방문 수령 가능하세요?
마나님은 의심이 스쳤어요. 네, 맞습니다만 전화가 끝나자말자 바로 검색해서 대표 전화로 재통화, 사건 번호 확인, 성함 확인, 예약 시간 확인.
네, 본인 확인됐습니다. 해당 시간에 서초로 방문하세요.
약속한 날 마나님과 저는 서초구 서울지방검찰청 도착. 저도 살면서 처음 와보는 거예요. 와우! 저는 밑에서 기다리고 마나님은 신분증 맡기고 출입 절차 밟고 담당 검사는 못 뵈고 비서실로 안내. 서류 확인 후 비서가 말했어요.
그때 당시 현금 수거책을 검거했고 잡힐 때 돈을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증거품으로 회수되었고 사건도 종결되어서 마나님한테 다시 돌려준대요. 야호! 지금까지는 본인이 반환 청구 신청해야 하는 건데 법인가 규칙이 변경되어서 나라님께서 다 처리해 주신 거였어요. 책상 위로 작은 봉투 하나 열어보니 십칠만 원. 여러분들도 꼭 피해 안 당하시고 피해 당한 거 아시면 바로 신고해요. 제 이야기가 재미있었다면 저를 팔로우 해주세요.